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누구나 편안한 삶을 원합니다. 몸의 편안함 뿐만 아니라 걱정거리 없는 마음의 편안함까지 말입니다. 그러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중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간단히 생각하면 중간을 지킨다는 것은 어떠한 행위도 적극적으로 하지 않기에 쉬워 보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더 가지려 하고, 자기 이름을 널리 알리려 하고, 손에 쥔 것을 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을 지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중간을 지키면 남과 다툴 일이 줄고 더 가지려고 내달리는 마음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억울한 일, 속상한 일, 괴로운 일이 하나둘 사라집니다. 중간을 지키는 삶에는 만족감이 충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몸과 마음의 편안함을 원한다면 이제 중간을 지키십시오. 자신의 공적을 공연히 자랑하지 않고, 더 가지려 욕심내지 않고, 손에 쥔 것을 때론 놓아주십시오. 그런 하루하루가 쌓이면 세상에 선함을 전하고 좋은 기운이 여러분의 곁에 머무를 겁니다. 어찌 보면 인생에서 중간을 지킨다는 것은 올곧은 자신만의 길을 찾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50에 읽는 장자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중간만 지키면 만사가 평화롭다. 착한 일을 하되 이름에 집착하지 않는다. 위선무근명.
착한 일을 하더라도 소문이 나지 않도록 하십시오. 악한 일을 하게 되더라도 형벌에 가까워서는 안 됩니다. 무언가를 할 때는 그 중간의 입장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이렇게 한다면 자기 몸을 지키고 일상은 편안히 보내면서 부모를 공양하며 하늘로부터 받은 평생을 무난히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내 편 양생주 중에서 50이 되니 몸이 영 안 좋아집니다. 하루에 1만 보 이상 걸어도 보고 몸 구석구석 스트레칭도 해보고 영양제도 열심히 먹어보지만 활력이 넘치던 예전으로 돌아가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어쩔 땐 몸이 점점 사그라드는 느낌이 들어 매우 불쾌합니다. 고민 끝에 헬스장에 등록해보지만 며칠 나가고 회비를 버리는 일이 반복되니 자괴감도 듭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은 또 어떤가요? 수십 년 동안 쉬지 않고 바쁘게 지내다 보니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영혼도 함께 팍팍해진 것 같습니다. 한 번은 회사에 휴가를 내고 아이들과 리조트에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휴가를 즐기기는커녕 언제 어디에서 전화가 올지 몰라 핸드폰만 들여다보게 되더군요. 노는 게 노는 게 아니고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었지요. 장자는 이런 우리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몸을 지키는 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상도 편안하게 보낼 수 있고 부모도 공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늘로부터 받은 당신의 수명을 무난하게 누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것도 마음 편하게 말이죠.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편안해지는 방법이 있다고 하니 귀가 솔깃합니다. 심지어 부모를 공양할 수도 있다고 하는군요. 과연 그 비법은 무엇일까요? 장자의 제안은 예상외로 단순했습니다. 첫째, 착한 일을 하더라도 소문을 내지 말 것. 둘째, 악한 일을 하게 되더라도 벌을 받을 정도가 되어선 안 될 것. 셋째, 무슨 일을 할 때는 그 중간의 입장을 기준으로 삼을 것.
잘난 체 하지 말고 벌받을 정도의 나쁜 일을 삼가며 무슨 일이 있다면 우선 중도적 입장을 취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마음이 편한 건 물론이고 건강하게 천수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군요. 편안함에 이르는 비결, 중간만 할 것. 장자의 양생주에는 어떻게 하면 활기차고 신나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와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특히 쉴 틈 없이 고단하게 살아온 50대에게는 이제 여백을 고민해보라고 제안하지요. 50. 치열하게 살아왔습니다. 늘 부대끼고 정신없이 바쁜 일상이었습니다. 삶의 여백이라고는 도무지 찾기가 어려웠지요. 이제부터는 여백을 발견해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공간을 찾고 그동안 신경 쓰지 못했던 시간을 찾아내야 내 삶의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피하고 최선의 노력을 고민하며 살아온 치열함을 이제 잠시 내려둘 때입니다. 여백을 찾으십시오. 가는 데까지 가보자고 외치며 스스로를 혹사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때로는 중간만 해도 본전을 찾습니다. 그럼에도 욕심 때문에 자신의 몸과 마음에 고통을 주고 있다면, 타인과 경쟁하고 뭔가를 얻기 위해 투쟁하며 아직 자신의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장자가 전하는 중간만 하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일 차례입니다. 중간이라고 하면 이도 저도 아니고 노력하지 않는 상태처럼 느껴지지만 중간에 이르는 과정은 그리 만만하지 않습니다. 장자가 제안한 세 가지 태도 중 벌받을 정도로 악한 일을 하지 않는 일은 그래도 할만합니다. 그런데 착한 일을 소문내지 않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지요.
우리는 착한 일을 하면서도 티를 내지 않는 사람을 천사라고 지칭합니다. 신과 인간의 중간 존재로서 신의 뜻을 인간에게 전한다는 바로 그 천사 말입니다. 장자는 천사가 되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착한 일을 할 땐 소문을 내지 않으면 된다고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는 이런 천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젠가 얼굴 없는 천사들이 전하는 행복 바이러스라는 제목으로 보도된 한 방송사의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화면에는 한 경찰서 안으로 불쑥 들어오는 남성이 보입니다. 그리곤 무언가를 전달하곤 급히 밖으로 나갑니다. 전달된 것은 5만원권 지폐 20장과 조손가정을 위해 써달라는 쪽지였습니다. 점심 식사 중이던 직원들이 급히 달려나가 그 남성에게 이름을 물었으나 그 남성으로부터 돌아온 말은 잘 써달라는 부탁뿐이었다고 합니다. 장자는 바로 이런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동안 아주 작은 잘한 행동 하나, 미미하게 이를 데 없는 선행 하나도 모조리 드러냈습니다. 칭찬과 존경을 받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저에게 미칠 좋은 영향만 생각했지 이런 행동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시기와 질투를 살 수 있다는 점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세상에는 가까운 사람을 음해하고 필요하면 온갖 공격마저 일삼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자신의 행복으로 여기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이름 없이 사는 것, 그걸 왜 몰랐던지 후회가 됩니다. 나로부터 시작해 나에게로 돌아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내가 입 밖으로 던진 말 한마디에 가깝던 사람들과 멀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좀 더 말을 조심했을 텐데요. 하지만 반성합니다. 그 모든 시작점은 저였고 그 마지막도 저였으니까요.
시작과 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 피해자임에도 불쾌한 결과를 온전히 받아들여야만 하는 참혹함은 솔직히 버겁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다 정확히 세상의 이치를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된 나의 행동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나에게 어떤 식으로 돌아왔는지를 보고 반성하면서 세상과의 화해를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장자가 말한 위선 무근명의 의미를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이름 없는 기부자가 되기를 선택한 현명한 천사처럼 착한 일을 하더라도 소문을 내지 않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의 절반쯤 왔다면 이제 조금은 평화로워질 때입니다. 내 이름 석자를 알리지 못해 눈이 충혈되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세상을 향해 분노를 쏟아내느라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장자의 말대로 착한 일을 하더라도 소문을 내지 말고 악한 일을 하게 되더라도 벌을 받을 정도로는 하지 말고 무슨 일을 할 때는 그 중간의 입장을 기준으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도 이전과는 다른 평화로운 삶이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